안녕하세요. 베스트 매칭 오승영입니다. 이번 시간은 T 플러스 A의 새로운 인티 앰프, 스트리밍 앰프라고 부르는 Symphonia라는 아주 멋진 타이틀을 단 그런 신제품 스트리밍 인티 앰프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T 플러스 A는 제가 종종 얘기하지만 완전히 독일에 있는 고유의 어떤 섬 속에 딱 그 안에서만 본인들의 스타일대로 계속 진화해오고 계속 창안한, 하지만 엄청난 제품들을 지속적으로 계속 스피커부터 앰프, 플레이어, 이 라이프스타일 제품까지 전 부문에 걸쳐서 왕성하게 계속 신제품을 업데이트하고 있는 그런 회사죠. T 플러스 A는 원래 스피커로 시작한 회사였는데 이후에 대부분의 제품은 앰프 쪽으로 중심, 무게중심을 옮겨갔고 앰프 시리즈만 해도 한 거의 여섯, 일곱 종류가 되죠. 최근에 재편을 해서 조금 간소화시키긴 했지만 각 그 등급에 따라서 라인업이 대단히 많은 그런 브랜드입니다. 특히 몇 년 전에 헤드폰 앰프인 에이치 이백 히트를 하면서 그 이백 시리즈를 헤드폰과 디에이씨를 중심으로 구성한 적이 있죠. 그렇게 새롭게 완성된 이전에 없었던 D클래스 증폭단으로 드라이브하는 그런 앰프. 그리고 그 이후에 그 T 플러스 A의 원래 정통 사운드 있어요. 클래식 T 플러스 A의 사운드를 지금까지 쭉 진화시켜온 그게 R 시리즈하고 E 시리즈 두 라인업인데, 제목 타이틀 자체는 아주 multifunction receiver라고 불렀던 그 공전의 히트를 한 알 이천오백 알이라는 제품이 있죠. 그래서 이백 시리즈와 이 알 이천오백 알 요 두 제품을 교묘하게 섞은 이백 시리즈 앰프인 에이 이백, 그의 monoblock 버전인 엠 이백, 이 앰프와 알 이천오백 알을 아주 정교하게 그렇게 접합을 시킨 그런 제품을 출시한 게 바로 Symphonia입니다. 기능적으로 보면 알 이천오백 알을 살짝 축소시키고 사운드적인 품질을 보면 에이 이백이나 엠 이백의 그 디지털 증폭단을 조금 더 확장시켜서 좀 더 포용력이 넓은 그런 스타일로 만들어낸 게 Symphonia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 Symphonia는 자사에서 이 제품을 타이틀로 붙이기를 Future of Retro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보기에는 그냥 일반적인 제품으로 보일 수 있는데 T 플러스 A 자사에서 봤을 때는 이 제품 자체가 굉장히 클래식한 거죠. 레트로라고 부르는, 그리고 앞으로도 시간이 지나도 우린 이런 스타일의 제품을 만들어낼 거다, 특히 이런 외관을 갖춘 그런 제품으로 갈 거다라는 거를 암시하는 타이틀이 바로 Future of Retro인데, 그게 왜 그러냐면 그 브이유 미터가 들어간 T 플러스 A 상위 라인업인 에이치브이 이 라인업에도 큰 레벨 미터가 있지만 그거는 전면 패널을 전체를 차지하는 사각형의 스케일이 큰 디자인이라고 한다면 피에이 이천오백 알이나 알 이천오백 알에서 등장했던 그 디자인은 이 작은 버튼들, 도트 버튼이라고 하죠. 이 동그랗고 작은 요 버튼들을 이거를 T 플러스 A가 초기부터 굉장히 좋아하는 자사의 스타일로 이미 이미지가 굳어진 그런, 그런 디자인인데 이거를 그대로 반영시켜서 제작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T 플러스 A는 칠십 년대 말에 시작했지만 처음엔 스피커만 만들었었고 팔십 년대가 들어, 팔십 년대 들어서서 이제 비로소 앰프를 만드는데, 최초의 프리앰프가 이 팔십오 년에 제작된 앰프가 있는데 그 제품의 디자인에 오마주를 한 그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심포니아의 디자인은 지금 같은 그런 오리지널 클래식 T 플러스 A 디자인을 담고 있고, 그런 느낌이 크게 반영된 최근 제품이 R 시리즈의 알 이천오백 알이나 이백 시리즈의 디에이 이백 같은, 혹은 에이치 이백 같은 헤드폰 앰프, 이런 디자인을 또 교묘하게 섞어놓은 듯한, 그래서 자사에서는 아주 본인들이 생각하는 레트로 디자인이라고 그렇게 규정을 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성능이야말로 T 플러스 A의 역대 제품들의 장점을 잘 섞어 만든 그런 특성을 고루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전원부가 대단히 특이해요. 알 이천오백 알 제품을 보신 분들은 아시, 기억하시겠지만 그 sinusoidal이라는 독특한 트랜스포머, 리니어 전원과 스위칭 전원의 장점을 서로 합친 그런 전원부라는 독특한 설정을 했던 게 그 알 이천오백 알의 전원부였는데, 그걸 sinusoidal이라고 불렀던 이유는 소위 사인파를 좀 더 원본에 충실하게 원래 들어온 전원에 가장 충실한 형태로 재현한다는 게 이 sinusoidal 전원부의 장점인데, 이 방식을 그걸 어떻게 구현했냐면 소위 그 이 사인파의 그 altitude라고 하죠. 이 폭, 진폭의 크기, 이거를 일반 앰프의 전원부의 사인파보다 약 두 배 가깝게 그렇게 높게 설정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면 외부의 불순한 환경이 전원에 간섭을 하려고 해도 그거를 중화시키는 효과, 사인파를 크게 해서 간섭을 차단하거나 없애는 게 아니라 그거를 중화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전원의 품질을 원래 전원의 크기만큼, 원래 전원의 커브만큼 똑같이 유지하는 그런, 그런 아주 고충, 고충실도의 전원부를 사용하고 있다는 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이 제품에 사용된 디에이씨가 바로 디에이 이백, 그 이백 시리즈의 디에이씨로 유명했던, 사실 이백 시리즈에서 제일 화제가 된 건 원래 그 디에이씨가 굉장히 정교하게 그 쿼드러플 구성으로 만들었기도 했지만 그 전후간의, 전후간의 그 필터, 그 고순도 필터 자체가 실제로 시청을 해보면, 그 로직도 그렇지만 실제로 시청을 해보면, 어, 대단히 뛰어났기 때문에 특히 저 그걸 바로 귀로 확인할 수 있는 헤드폰 유저들한테 환호를 받았던 거고요. 그걸 그대로 증폭단까지 확장시킨 이백 시리즈가 그래서 화제가 됐던 건데, 여기 들어간 필터가 그 유명한 디디씨, Double Differential Converter라고 해서 원래 음원에 있는 linear한 톤이 아니고 불균형한 톤의 신호가 입력이 들어오면 그걸 피드백을 시키죠. 그래서 그게 맞아 떨어지지 않으면 그 다음 그 processing을 하지 않는, 그래서 그게 비로소 맞아 떨어져야만 processing을 시작하는 그런 디디씨 필터를 갖추고 있다는 거. 그리고 그거랑 병행해서 jitterbug라는 게 있죠. 원래 신호에서 jitter가 포함된 그런 신호가 들어오면 역시 그걸 또 필터링해서 jitter를 제거한 정상 신호의 그런 레이아웃이 되게 해서 그 이후에 processing을 하는 이런 디지털 converting을 시작하기 전 단계에서 그런 신호, 원래 신호에 대한 완벽한 체계를 갖춘 후에 그렇게 아날로그로 출력을 하는 이런 디에이씨가 심포니아에도 그대로 내려와 있습니다. 이외에도 앰프 출력단에 해당하는 얘기인데 아이에스씨 같은 Intelligent Safe Control이라고 해서 역시 정상적인 출력 수치보다 높은 과다한 출력이 들어오면 세이프가드처럼 그거를 출력을 조정해서 앰프가 이상 동작하지 않고 스피커를 망가뜨리지 않는 그런 보호 회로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앰프의 출력단이 역시 유명한 Purify Eigentakt D클래스 증폭단을 탑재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팔 옴에 백이십오 와트의 출력을 냅니다. Purify Eigentakt 증폭 모듈은 사실은 딱 소리가 정해져 있다기보다 엔에이디도 이제 마스터 시리즈 다르고 클래스 시리즈 다르고 기타 다른 회사 또 다르고, 그렇게 이 증폭단의 효율만을 최대한 반영해서 역시 T 플러스 A 심포니아도 그런 Purify Eigentakt의 기본 성능을 그대로 파악해서 자사의 스타일대로 출력을 하는, 그래서 사운드는 Purify Eigentakt를 쓴 다른 앰프들과 물론 많이 다릅니다. T 플러스 A 사운드 하면 역시 저희가 아는 앰프 중에서 어떤 스타일이냐라고 묻는다면 구십 년대 A 클래스 증폭단을 갖춘 앰프들하고 상당히 유사해요. 그게 지금 Purify Eigentakt 같은 D 클래스 증폭단이든 에이비 클래스든 소리의 절대적인 사운드 스타일은 대부분 그런 A 클래스 증폭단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사운드를 뭐 강렬하게, 그 다음에 뭐 아주 근육질로 몰아붙이는 출력에 무관하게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대단히 순도가 높은 그런 사운드를 지향합니다. 그렇다고 출력이 왜소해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순도가 높아서 딱 원래의 그런 파워만큼을 정확하게 유지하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T 플러스 A의 앰프들의 어떤 본연의 사운드를 즐기려면 스피커를 고르는 게 대단히 중요해요. 제가 T 플러스 A 앰프들로 여러 스피커들을 꽤 들어본 편인데, 그리고 T 플러스 A에 잘 어울리는 그런 스피커들을 나름 스터디라면 스터디를 해본 편인데, 유독 잘 맞는 스피커가 하나가 있어요.
특히 소리샵 내에서 발견되는 그런 스피커 중에서는 오디오 벡터가 T 플러스 A의 거의 제짝 같은 그런 스피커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그걸 살짝 응용해 보면 T 플러스 A의 원래 최초의 제품 라인업이었던 스피커들이 있어요. T 플러스 A 스피커들도 앰프랑 똑같은 소리를 냅니다. 근데 T 플러스 A 사운드에 매우 유사한 소리를 내는 게 오디오 벡터의 스피커들이에요. 딱 하나 다른 건 바닥으로 down firing을 해서 스피커의 바닥 쪽 뒷면으로 이렇게 ambience를 만들어내는 스타일인 그런 방식은 조금 T 플러스 A하고 좀 다르지만 T 플러스 A 또한 down firing을 해서 앞으로 배출을 하는 원리도 약간 비슷해요. 다만 오디오 벡터는 조금 더 양감을 많이 추구하는 스타일이라는 게 좀 다른데, 이 심포니아나 바로 전에 알 이천오백 알도 그렇지만 요 스타일의 앰프들은 상당히 베이스 컨트롤도 사용자의 오디오적 쾌감을 의식하는 약간은 다이나믹한 느낌을 강조하는 그런 스타일을 지향하고 있어서 오디오 벡터 같은 스피커랑 만나면 높은 대역에서의 그 특유의 리본 트위터의 순도 이런 게 아주 빛이 나고요. 중역대 아래쪽에서는 그런 베이스 컨트롤의 해상도, 그리고 좀 더 순도가 높은 베이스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낮은 대역에서도 그런 해상도라는 걸 떠올릴 만한, 단지 강렬한 다이나믹과 양감으로 승부하지 않는, 그래서 오디오 벡터 스피커들이 원래 추구했던 정확한 베이스, 이런 거를 재생하기에 최적의 사운드를 내는 게 바로 심포니아와의 조합입니다. 특히 심포니아는 그 이백 시리즈의 그런 D클래스 증폭 모듈과 DAC단을 탑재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사운드 스타일은 알 이천오백 알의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아서 스타일 자체가 알 이천오백 알의 거의 주니어기 이런 느낌을 많이 냅니다. 그 D클래스 증폭단을 쓰고서도 그런 느낌을 내게 의도적으로 제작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페이스도 빼곡히 다 탑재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가 아는 모든 스트리밍 인터페이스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같은 디스플레이 장비하고 연계하는 거, 그리고 pre out으로 다른 파워 앰프를 쓸 수 있게 해놓은 것도 훨씬 좀 범용성 있게 만든 그런 부분이고, sub out으로 서브우퍼도 추가할 수 있고요. 그런 것들도 알 이천오백 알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오디오 벡터랑 잘 어울린다는 그런 스타일이 된 이유가 항상 이제 뭉뚱그려서 순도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순도에도 여러 의미가 있는데 음의 세세한 부분까지를 아주 끝까지 들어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런 앰프들이 종종 너무 낱낱이 보여주는 과정에서 그걸 드러내기 위해서 약간 출력이나 댐핑을 높여서 귀를 피곤하게 할 때가 있는데, 이 제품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당히 끝 마무리가 매끈하게 그렇게 들려야 된다는 것도 의식을 하고 있는 그게 사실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이 앰프의 스타일은 구십 년대 A 클래스 앰프와 닮았다, 그런 부분입니다. 순도가 높으면서 출력이 얼마이든 간에 그렇게 굉장히 매끄럽고 감촉이 좋은 소리로 그렇게 들리는, 오디오 벡터가 강조하는 자사에서도 그 현장음과 순도가 높은 실제음에 가까운 소리, 이런 스타일이 서로 굉장히 닮아있는 조합 자체도 훌-, 훌륭한 결과가 나오는 그런 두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T 플러스 A도 좀 있으면 이제 오십 년이 되는 그런 브랜드가 되어가는데, 이런 회사의 장점이 뭐냐면 앰프를 만드는 동안은 여러 스피커와 그렇게 조합을 하면서 어떤 스피커에서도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앰프로 진화해 나간다는 거. 그 다음에 스피커 쪽에서는 또 반대로 어떤 앰프들하고도 좋은 소리를 낼 수 있게 만들어 간다는 거. 지금 심포니아는 그런 원래 T 플러스 A가 지향했던 그 고유의 섬세하고 순도 높은 그런 소리들을 현재까지 진화시킨 가장 컴팩트하고 하나의 바디로 그렇게 응축시킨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 이천오백 알하고의 관계가 애매한데 이 제품보다 좀 더 드라이브를 키우고 좀 더 큰 스피커, 좀 더 넓은 공간에 듣고 싶으시면 알 이천, 알 이천오백 알, 물론 알 이천오백 알 쪽이 훨씬 기능도 많이 탑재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서 사운드 자체만, 그리고 거의 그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준하는 그런 크기와 드라이브 능력을 갖춘, 그리고 사이즈는 좀 더 콤팩트해진 그런 스타일의 앰프를 찾으신다면 심포니아가 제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T 플러스 A 앰프 중에 가장 효율이 높은, 흔한 말로 가성비가 높고 제일 먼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앰프를 찾으신다면 심포니아만한 앰프가 없을 것 같습니다. 심포니아로 가장 좋아하는 곡을 오디오 벡터 스피커와 연결해서 한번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베스트 매칭 T 플러스 A의 신제품 심포니아를 같이 살펴보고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